자, 제가 또 아까 말을 잘못했다면서요. 2400에서 2800은 도노라선이 아니에요. 도노라선 하면 건강선이고 비타민선이고 2800에서 3200. 예, 살균력이 강한 거는 2400에서 2800 이렇게 해서 알아두시면 되고, 그러니까 도노라선이라는 거는 살균력이 강한 선이 아니라 건강한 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문제 답 좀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1번은 2번입니다. 자, 2번은 4번. 자, 불소 몇? 1.5, 수은 0.001, 암모니아성 질소 0.5, 예, 질산성 질소 10. 자, 3번은 4번이에요. 건강상 유해영양 무기물질이 아닌 건 페놀. 그럼 페놀은 뭔데요? 유기물질이에요. 건강상 유해영향 유기물질에 속해요. 자, 4번은 4, 5번은 3. 자, 암모니아성 질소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0.5. 자, 6번은 4. 그 다음에 7번은 4. 그러면 해충의 발생이 많은 게 뭔데요? 살수여상법. 살수여상법. 8번은 4번. 자, 9번은 1번이죠. 나머지는 몽땅 완속여과의 특징일 거예요. 그치? 아니구나. 이제 4번이. 그 다음에 10번은 완속여과. 그러니까 9번의 답은 1번입니다. 4번이 완속여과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11번은 브레이크 포인트. 12번은 0.1. 13번은 4번이죠. 14번은 3번. 15번은 1번? 4번이에요. 그렇죠? 자, 요거 맞나요? 활성온이법은 주로 도시에서 이용하고, 그치? 네, 해충이 많이 생기는 단점, 해충이 많이 생긴 거는 살수여상법. 근데 활성온이법이 주로 도시에서 이용하는 건 맞습니다. 예, 근데 뒤쪽이 틀렸네. 자, 16번은 4번. 4번. 자, 17번은 3번이에요. 3번. 자, 18번은 3번. 자, 19번 3번이죠. 자, 20번 1번이에요. 21번 1번. 네. 다 맞으신 분, 아, 감사합니다. 두 분 계십니다. 아, 세 분 계시네요. 네. 자랑하듯이 들으셔도 돼요. 소심하게 들지 않으셔도 돼요. 잘하신 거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예, 없으시나 봐요. 이건 주로 외우는 것들이 많아서 외우셔야 됩니다. 예, 다시 이제 갑시다, 우리.
자, 우리 704쪽까지는, 704쪽인데 물리화학적 처리법 안 했습니다. 자, 물리화학적 처리 방법에는 뒤에서 나오긴 할 거예요. 근데 훈연법이라고 있어요. 훈연법은 연기 그슬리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를 태워서 나무를 불완전하게 태워. 그럼 연기가 엄청 많이 나올 겁니다. 그 연기에 끄슬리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그 연기 성분에 뭐가 들어있는데 그 연기 성분이 되게 끔찍해요. 포름알데히드가 들어있어요. 우리 포름알데히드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연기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나온 게 햄이나 베이컨이에요. 그래서 어른들이 아기들한테 베이컨 안 주는 이유가 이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햄이랑 베이컨 몸에 안 좋아 라고 하는 게 포름알데히드에 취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가스 저장법이 있습니다. 가스 저장법은 호기성 세균을 숨쉬지 못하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로 쓰는 게 CO2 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육류, 난류, 채소류 저장이 그런 거고요. 이런 거는 자주 나오진 않아서 이 정도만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식품의 변질에 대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보통 식품 하면은 요 세 개 아시죠? 열량소 세 개. 탄수화물, 그 다음에 단백질, 그 다음에 지방이 있을 거예요. 자, 탄수화물이 변했어요. 그러면 변폐가 돼. 그러니까 변폐. 예, 어떻게 됐을까? 탄수화물이 변했어. 그러면 변폐. 또 하나 있는데 발효라고 있습니다. 하여튼 얘네들은 미생물에 의해서 변하게 되는 거지. 그럼 변폐하고 발효의 차이점이 있을 거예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예, 인간이 먹을 수 있어. 그럼 발효라고 합니다. 근데 인간이 먹을 수 없어. 그럼 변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이건 약간 주관적이지 않나요? 예, 주관적이기도 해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이 와서 한국 사람들은 썩은 음식을 먹어. 우리는 발효 음식을 먹었는데 외국 사람들은 썩은 음식을 먹었대요. 이렇게도 얘기한다는 거죠. 약간 주관성이 있긴 하는데 하여튼 먹을 수 있으면 발효고 먹지 못하면 변폐. 그 차이점입니다. 자, 단백질이 변화됐어요. 그러면 부패라고 합니다. 물론 미생물, 호기성 미생물에 의해서 변화되는 거를 얘기하는 거고요. 자, 지방이 변화됐어? 그러면 산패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서는 미생물이 들어가기도 하고 안 들어가기도 해요. 여기서는 기본으로 다 미생물이 들어갑니다. 호기성 미생물이. 자, 근데 여기는 들어가기도 하고 안 들어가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산패하면은 혹시 라면 아시죠? 라면 끓인 거 말고 라면을 그냥 뜯어놔요. 껍질을 뜯어놓고 그냥 공기 좀 내버려 둬. 그럼 이게 산패가 일어납니다. 근데 여기에 미생물이 들어가면 훨씬 산패가 더 빨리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돼. 결국 산패는 미생물이 없이도 일어날 수도 있어. 미생물이 있으면 더 빨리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봅시다. 자, 부패, 단백질이 혐기성, 호기성이 아니라 혐기성 균에 의해서 분해된 거, 이걸 부패라고 하는 거고요. 이랑 비슷한 게 발효. 자, 발효도 역시 탄수화물이 산소가 없는 상태. 그래서 이걸 혐기성 균이라고 얘기를 한 거고, 두 개가 비슷한데 먹을 수 있다, 그럼 발효, 먹을 수 없다면 부패 얘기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변폐는, 자, 거기 보시면, 자, 탄수화물이나 지방질을, 자, 혐기성 상태에 분해해서, 맞아? 변폐가?
변폐가, 아, 그치. 아까 말한 변폐랑, 아, 이거 아까 읽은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산패. 산패, 지질입니다. 지질. 그래서 제가 지방이라고 표현한 거고요. 요때는 미생물이 있어도 더 잘, 있으면 더 잘 걸리고 없어도 일어나기도 한다라고 표현했고요. 자, 제가 설명 안 드린 게 숙성입니다. 자기소화. 자, 자기소화는 처음에 뭐 생선이든 고기든 죽었어. 그럼 처음엔 뻣뻣하게 집니다. 이걸 우리 뭐라고 하냐면 사후강직이라고 하는 거고요. 사후강직이 된 그 뻣뻣한 거를 먹으면 솔직히 맛있어요? 맛없어요? 맛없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먹으면서 와, 싱싱하다 이게 편하는데 이거는 맛이 없어요. 그럼 제일 맛있을 때가 언제냐면 사후강직이 끝나고 나면 얘가 서서히 이렇게 근육이 부드러워져요. 이거 우리 자기소화라고 얘기하는 건데 보다 조금 어려운 말 가르쳐 드릴게요. 단백질 분해 효소에 의해서 근육이 분해가 되는 거예요. 단백질 분해 효소. 단백질 분해 효소에 의해서 그 근육이 이제